네, 수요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눈을 마주치면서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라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지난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우리 교회를 포함한 전국의 교회는 다음 세대를 향한 열정과 기도를 모아 여름 캠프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세대가 신앙의 결단, 성장하고 성숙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고 또한 그만큼의 은혜의 시간을 누렸습니다. 교회를 포함한 사회의 모든 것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변화되었습니다. 특히 지난 이, 삼 년 동안 제한되었던 캠프를 다시금 시작하게 된 건 너무나 감사한 일이었지만 준비하는 과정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장소를 정하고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학생들에게 참여를 권면하는 것까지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특히 코로나 감염을 예방하면서 캠프에서 중요하다고 하는 예배, 기도회를 어떻게 하면 더 은혜롭게, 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진행할 수 있을까, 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주님의 지혜가 필요했습니다. 준비하던 그 과정 속에 되돌아보니 어, 긍정적인 조금 아쉬움이 좀 남긴 했습니다. 아, 우리가 좀 걱정하지 말고 좀 더 적극적으로 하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 이야기를 풍성히 누리고 돌아왔습니다. 잠시 학생들이 적은 소감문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자리에 목-, 교육 목자도 계시고 부모님도 계신데 누구일지, 어, 찾지 마시고 그냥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가장 재미있던 소감문인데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 적었습니다. 형들과 밤새 놀고 싶었는데 피곤해서 일찍 잠들었다. 너무 아쉬웠다. 다음에는 게임을 잘해야지 라고 적었습니다. 그런 이런 즐거운 소감문도 있었고 어제 열심히 기도한 것 같아서 뿌듯하고 좋았다. 찬양을 불렀는데 하나님이 옆에 있는 것 같았다. 두 번째 날 밤에 예배를 드리고 울었다. 많이 울었다. 신앙심 때문에 운 적은 거의 처음인 것 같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 태도가 달라진 것 같다. 주여라고 외치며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 이 문 밖을 나가도 이박 삼일간의 깨달음을 기억하고 잊지 않도록 항상 노력해야겠다. 나는 기도하기보다 놀려고 왔는데, 어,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예. 나는 기도하기보다 놀려고 왔는데 놀기보단 기도를 자연스럽게 한 것 같아 좋았다. 표현은 다르지만 우리 아이들이, 학생들이 어른들이 말하는 은혜 체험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돌아온 거죠.
우리 자녀들이 이번 여름 은혜 체험을 했다는 것은 너무나 감사하지만 학생들에게 신앙을 지도하고 담당하는 이 목회자 입장에서는 보람되면서 동시에 걱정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코로나 시국을 뛰어넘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더 깊은 주님을 만나게 할 수 있을까? 더 깊이 주님을 만나게 할 수 있을까? 이 환경을 뛰어넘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조금 더 주님의 사랑을 어떻게 하면 잘 전할 수 있을까라는 거룩한 부담과 고민이 이제 숙제로 남았습니다. 다 좋은데 뭐가 이렇게 목사님 너무 예, 다 좋은데 너무 그러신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진짜 고민은 지금부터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만난 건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는지 은혜를 받았는지 애매한 아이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조금 성숙한 학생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의 예배와 기도를 받으시는구나 라고 느꼈지만 조금 애매한 학생들은 내가 지금 은혜를 받은 건지 이 분위기에 따라가는 건지 헷갈려 했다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의 자녀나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찾아와서 내가 이렇게 예배를 드렸는데 내가 은혜를 받은 건지 아닌지 조금 궁금하고 헷갈리는 것 같아 라고 말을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 말로 표현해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은혜를 받는다는 것을 말로 꼭 표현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표현하는 말에 가둘 수 없는 무한한 크기가 있는 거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예배를 드리며 기도회를 드리며 신앙의 훈련에 참석하면서 은혜 받기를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예배를 드리며 은혜 받으세요 라는 그 인사말에 여러분 자연스럽게 따라 하셨지요. 누구나 은혜를 받기를 사모하고 변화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때론 앞서 말씀드린 학생처럼 기도회를 하면서 찬양을 드리면서 눈물이 나고 그 가사가 내 안에 너무나 기쁨이 되었다, 평소보다 예배를 잘 드렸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하나님을 만난 것인지 은혜를 받은 것인지에 대한 확신이 조금 애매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또한 받은 은혜를 길게 오래 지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은혜를 받았다라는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도 우리는 주님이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수요 예배를 드리며 내 상황에 맞는 찬양을 불렀다면 그것이 은혜가 되는 것일까요? 은혜 받는 것일까요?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말씀에 집중했다면 그것이 은혜를 받는 것일까요? 평소보다 좀 더 간절하게 기도를 했다라면 그것이 은혜를 받은 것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여호수아 삼 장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나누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길 소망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라는 분명하고 직접적인 음성을 여호수아에게 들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 그 음성을 받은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나안 땅으로 계속해서 향합니다. 이처럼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우리의 삶에 은혜 받은 대로 들려주신 그 주님의 음성대로 행하는 실제적인 삶의 변화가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과 함께 배에 탄, 배를 탄 제자들이 큰 강풍을 두려워하며 예수님을 깨워 자신을 살려달라라고 외쳤던 그 말씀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바람을 꾸짖으시며 광풍을 그치게 하신 사건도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또 이 말씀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복음성가, 내가 주인 삼으니라는 찬양, 주사랑 거친 풍랑에도 나를 잠잠케 해라는 찬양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말씀을 통해서 또는 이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다면 이 찬양과 말씀을 기억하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거친 풍랑이 불어왔을 때, 어려움이 생겼을 때 나를 힘들게 하는 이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뛰어넘어 은혜를 주시고 해결하게 하시는 그 힘을 주시는 우리의 주인 되신 왕 되신 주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고 모셔야 합니다. 또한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에 변화를 가져와야 합니다. 두려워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님 바라보며 주님 손 붙잡고 일어나서 풍랑을 넘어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는 증거겠지요. 말씀 시간에, 찬양 시간에 감정과 생각의 변화가 있었지만 예배가 끝난 뒤 우리의 삶이 예배 전과 동일하다면 그것은 우리가 말하고 우리가 바라는 그 은혜를 누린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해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완전하지 않다거나 주님이 주신 말씀, 우리가 드린 찬양이 부족했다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찬양 후, 말씀을 한 후, 말씀을 받은 후 내가 정말 은혜를 받은 것인가? 내가 정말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 주님을 우리의 진정한 왕으로 모시지 못하게 하는 연약함이 우리에게 남아있으면 안 된다라는 의미인 거죠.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의 삶에는 그 은혜대로 살아가기 위한, 그 은혜를 지키기 위한 확신과 결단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소망의 확신이, 그 은혜를 지키고자 하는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분명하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를 받은 후 우리의 삶은 어떻게 돼야 하는지, 어떻게 달라져야 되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여호수아 삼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까지 거기 유숙하니라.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워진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선택, 세우심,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상황이 있을 때면 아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호수아는 왜 아침에 일찍 일어났을까요? 요단강을 건너야 하고 가나안 땅, 구체적으로는 여리고성을 지나야 하는 인간적인 걱정과 불안 때문에 밤잠을 설쳐서 잠을 쉽게 이루지 못해서 이, 일, 아침에 일찍 일어났을까요? 물론 그런 이유도 있을 수 있지만 이는 극히 작은 이유였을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난, 일어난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무엇을 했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오늘의 본문은 아니지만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화면을 통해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정도로 하나님의 뜻에 갈망하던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하겠다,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이 여호수아는 중요한 일을 할 때, 특히 중요한 일을 할 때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성경에 기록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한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에서 여리고성을 점령하던 날에도, 칠 장과 팔 장에서 아이성을 점령하던 그날에도 여호수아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가나안 땅을 허락하시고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히 붙잡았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말씀만 읽었을까요? 말씀을 묵상한 후 말씀을 통해서 담대함의 은혜를 받은 그 후 하나님을 향해서 이 담대함이, 이 은혜가 상실되지 않도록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가 상실되지 않도록 이 여호수아처럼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더욱더 사모해야 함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 드림이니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후 그 은혜가 상실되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를 더욱더 우리가 붙잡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 한 분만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분명하게 보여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상황을 자동차에 한번 비유해 보겠습니다. 차 안에 운전자가 있습니다. 목적지까지 가서 사용할 짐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출발했습니다. 중요한 게 또 뭐, 뭐가 있을까요? 연료가 있어야겠죠. 목적지가 멀면 멀수록, 가는 길이 힘들면 힘들수록, 요즘처럼 더운 날일수록 연료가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 자동차에, 우리가 탄 자동차에는 연료가 있어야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길을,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그 장소까지 걸어갈 수 있는, 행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합니다. 세상 다른 것으로부터 우리가 받았던 은혜를 대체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죠. 여호수아는 이 당연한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있었기에 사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 라는 말씀처럼 낯설고 가보지 않았던 길, 그 길을 정찰대가 군, 정찰대나 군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순종하며 확신하며 언약궤를 가장 먼저 앞세워 출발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은 후 말씀과 기도를 더욱더 가까, 가까이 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소망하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해 여러분 담대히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받은 이 가나안 땅이라는 은혜는 아직 여호수아 삼 장 상황에서는 아직 실현된 상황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받았지만 아직 성취된 것은 아니기에 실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행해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결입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성결함에, 성결함이 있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오 절 말씀처럼 가나안 땅으로 다시 출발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기 전 성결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렇다면 성결하라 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공동 번역에서는 성결, 성결이란 말을 목욕 재계로 번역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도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 성결하라 라고 외치면서 옷을 세탁하라, 몸을 씻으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성결하기 위해 몸과 옷을 깨끗하게 하는 행위를 하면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몸과 마음도 깨끗하게 행해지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신의 옷과 몸을 깨끗하게 하는 행위는 반쪽짜리 성경, 성결입니다. 우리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온전한 성결은 하나님 앞에서 몸과 마음이 깨끗해짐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깨끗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실 기이한 일, 기적과 표징을 기대한 것까지 성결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열 번째 재앙인 모든 첫 소생의 죽음이 임하기 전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릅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죽음과 그 피를 통해서 죄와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깨끗함을 가지고 죽음의 재앙을 넘긴 후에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렸던 출애굽기 십구 장, 이스라엘의 옷을 빨며 자신을 깨끗하게 한 뒤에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으로 대표되는 시내산 강림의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신 것이죠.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였지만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을 걱정하며 의심하며 뒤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해서 그 일을 향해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출발한 것까지 우리가 행해야 하는 성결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것까지도 기대하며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성결이 우리의, 우리 은혜를 받은 우리의 성결이고 다음 세대에 하나님의 사랑을 쓰여갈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행해야 할 성결임을 소망합니다. 온전한 성결로 나아갈 때 은혜의 그 성취는 오래 걸리지 않고 칠 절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라는 말씀처럼 은혜는 반드시 속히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요단이 곡식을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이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아멘. 하나님께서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범람하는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 곧바로 요단 강물을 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정결함으로 확신한 이스라엘 민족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도록 가로막으신 것이 아니라 그 강을 건널 수 있도록 그 즉시 발이 담기자마자 요단 강물을 끊으셨습니다. 이런 기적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나의 만족과 유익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걱정과 불안에 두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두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깜짝 놀랄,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그 은혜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가로막는 요단강, 그 요단강이 범람하던 요단강이 마른 땅으로 변하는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는 말씀과 기도를 붙잡는 모습, 깨끗함과 기대, 깨끗함과, 깨끗함과 그 깨끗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기대하는 성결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주님과 동행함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지난 사십 년간 소망하던 가나안 땅에 가까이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와 소망보다 범람 직전의 요단강이 지금 눈앞에 더 가까이 있습니다. 또한 길, 강 건너에는 삼십팔 년 전 절망을 안겨주었던 가나안 거주민이 있기에 걱정과 두려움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이 상황을 이렇게 한번 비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체크하고 확인했습니다. 안전장치를 삼중 사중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번지점프를 뛸 때 걱정되죠. 이게 정말 잘 묶였을까? 내 무게를 지탱해 줄까? 줄이 끊어지면 어떡하지? 불안하고 걱정합니다. 또 시험을 보기 전 이런 생각이 들죠. 시험 범위가 맞나? 공부 안 한 게 나오면 어떡하지? 조금 전에 봤던 내용이 뭐지? 분명히 확신하고 기억하고 있는데 막상 상황이 눈앞에 닥쳐오면 걱정되고 불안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걸어온 이스라엘 민족, 하지만 여전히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분명하게 선언하고 선포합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과거처럼 하나님을 향한 신, 신뢰와 순종을 상실하지 않고 담대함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스스로를 증명해 보여주셨습니다. 십 절에 이것으로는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고 동행을 상징하는 십계명 돌판, 만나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담긴 언약궤였습니다. 이 언약궤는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나 두렵고 떨려하던 그 순간, 요단강을 바라보고 있는 그 순간 이스라엘 민족 뒤에 있던 것이 아니라 가장 두려워하고 가장 걱정하던 그 앞에 가장 가까이 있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오 절, 이스라엘 민족이 빠르고 넘치기 직전인 강을 어떻게 건너가야 하지라고 걱정하고 있을 때 언약궤는 요단강 바로 앞에 있었고, 또 십칠 절, 강을 다 건너가기 전에 이 요단강이 다시 메마른 땅에서 넘치는 강으로 변해버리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이 언약궤는 요단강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십 절 말씀처럼 가나안 거주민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올 때 그들을 쫓아내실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의 연약함, 걱정과 불안으로 상실되지 않도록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있다고 여기는 그 문제로 인해 상실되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그 문제 앞에 나보다 더 가까이 계시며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지금 움직이고 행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에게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행하실 말씀과 기도를 붙잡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삶을 성결케 하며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놀라운 일들을 확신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눈앞의 문제, 풍랑을 두려워하거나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훈련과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마가복음의 그 사 장 말씀처럼 거친 풍랑이 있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떠올리면서 주 앞에 모든 것이 잠잠케 되는 능력이 성경 속의 일이 아니라 찬양 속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도 이루어지길 바라며 우리는 담대하게 선포해야 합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은 은혜를 받은 후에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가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은혜를 받기를 소망하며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도 당연한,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 은혜를 받기 전 말씀을 붙잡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정결케 하는 모습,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히 소망하며 하나님의 그 행하심을 끝까지 바라보는 모습이 은혜를 받기 전에도 동일하게 있어야 합니다. 은혜를 받았다면, 은혜를 소망한다면 우리 삶에 이 세 가지 모습은 당연히 있어야겠죠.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이 세 가지가 있으십니까? 있길 바라십니까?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세 가지의 모습이 있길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보여주어야 합니다. 은혜를 먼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고 누리고 있는 우리가 자녀들에게, 아직 복음 밖에 있는 이웃과 가족들에게 은혜를 받은 삶이 어떠한 은혜, 어떻게 달라지고 어떠한 사랑을 누리고 은혜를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주님을 향한 소망, 신앙의 훈련과 결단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써내려고, 써내려가고 계시는 사랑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은혜 받은 후의 모습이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그 모습으로 오늘 또 하루를, 다가올 주일을, 다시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살아가는 은혜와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셔서 이곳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세상의 많은 것들이 나를 부르고 있으나 주님께서 주신 은혜, 주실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은혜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행하실 일을 말씀과 기도로 붙잡게 하시고 성결케 하시며 동행하는 주님, 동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믿음이 연약하여 흔들릴, 흔들릴 때도 있으나 때로는 세상과 타협할 때도 있으나 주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우리들의 삶에 세상이 대신할 수 없는 평안, 세상에서는 누릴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영혼을 더욱더 강건케 하시며 삶의 지경을 견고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습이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 이웃과 가족들에게도 나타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